관절 마디는 피하셔야 됩니다. 뒤에 배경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눈에 초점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여행사진을 강의하고 있는 백상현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행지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찍는 사진 중에 하나, 인물사진, 여행 인물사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물사진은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가장 친한 가족끼리도 사실 찍기가 어려운 사진이죠. 열심히 찍었는데 또 칭찬도 잘 못 받고 그런 사진 중에 하나인데, 일단 우리 인물사진에서는 기본 구도가 있습니다. 기본 구도. 그래서 첫 번째는 풀 샷. 자, 인물의 의상이나 포즈 그리고 배경이 중요할 때 어, 일반적으로 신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체를 다 집어넣는 샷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knee shot입니다. 말 그대로 무릎샷인데 패션 잡지에서 가장 많이 쓰는 화보형 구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웨이스트 샷. 말 그대로 허리 라인 쪽에서 끊는 구도인데 인물의 표정과 분위기가 살아나는 구도입니다. 자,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시면 버스트 샷이 있죠. 가슴 부근에서 끊는 샷인데 얼굴 표정이 아주 중요한 샷일 경우에 버스트 샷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로즈업 샷이 있죠. 어, 어린아이의 맑은 눈동자, 또 어, 어르신들의 어떤 주름, 어떤 삶의 주름, 이런 걸 좀 표현하고 싶을 때, 좀 긴밀한 인물사진 찍을 때 클로즈업 샷, 얼굴을 과감하게, 아니면 이렇게 손을, 농부의 손을 과감하게 클로즈업 들어간다든가 그런 샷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인물사진의 구도 잡으실 때 주의할 점, 정말 조심해야 될 점이 관절마디는 피하셔야 됩니다. 관절마디, 즉 뭐 발목, 무릎 관절, 그다음에 손목 관절, 어깨 관절, 그 제일 위험한 거 목, 이런 부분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그 관절마디를 피해서 프레임을 짜셔야 됩니다. 그게 제일 기본적으로 조심해야 될 점이고요. 그리고 인물사진 찍으실 때 우리 대부분 놓치는 것이 배경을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물밖에 안 보이거든요. 하지만 인물사진을 잘 찍으려면 뒤에 배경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뭐 뒤에 이렇게 수평선이나 바닷가에서 사진 찍으실 때, 뭐 여름휴가 이제 가셨을 때 바닷가에서 사진을 찍는데 인물의 뒤로 수평선이 지나가는데 목으로 이렇게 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하셔야 됩니다. 수평선이 관절마디 피해서 지나가게 찍으시고, 아, 그리고 앵글을 고민하셔야 됩니다. 앵글. 앵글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High angle, eye level, low angle. 자, 하이 앵글은 찍는 사람이 내려다보고 찍는 샷이죠. 자, 이 샷은 주의할 점이 찍히는 대상이 키가 작아 보이게 되죠.
그리고 가장 많이 찍는 게 아이 레벨, 눈높이 맞춰서 찍는 사진. 그리고 이제 로우 앵글이 있는데, 로우 앵글은 이제 찍는 사람이 앉아서 찍는 거죠. 이제 앉아서 구도를 잡으시면 좀 다리가 길어 보이고 좀 키가 크게 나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행 가서 많이 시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점프 샷인데, 점프 샷 찍으실 때는 어, 그 상대편에게, 우리 일행들에게 좀 높이 뛰어 이렇게 핀잔을 주지 마시고 찍으시는 분이 앉거나 엎드리셔 찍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만 뛰어도 높게 나오니까, 자, 우리 점프 샷 하실 때는 찍으시는 분이 바닥에 앉거나 엎드리십시오. 자, 제 사진들 몇 장 좀 보고 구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우리 여행에서 찍을 수 있는 배경과 인물들 또 여러 명 같이 있을 경우에 좀 거리를 두고 찍는 풀 샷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에서 만난 친구인데 어, 여행지에서 우연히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되고 지금 십 년째 어, 이제 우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짤츠부르크 방문하면 이렇게 야외에서 바비큐 파티도 준비해주고, 여행이 좋은 점이 이런 친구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사진도 풀 샷입니다. 보시면 어, 여기는 그 배경이 되게 중요한 장소이죠. 그래서 지금 검은 드레스를 입은 이 친구가 어, 이탈리아 부라노에 살고 있는 제 친구고요. 어, 이 친구가 사는 집이 또 아주 예쁜 집이에요. 노란 벽에 빨간 창, 어, 파란 창, 빨간 꽃 해서 아주 색깔을 강조하는 집인데, 아, 노란 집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친구와 친구의 집을 같이 풀 샷으로 좀 거리를 멀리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많이 찍는 사진이 인물을 강조하는, 좀 앉아있긴 하지만 무릎 부분에서 제가 프레임을 잘랐죠. 어, 페루에서 만난 과일 노점상 아저씨인데, 어, 제가 카메라를 들이대고 인사를 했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에 찍은 사진이고요. 표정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니샷부터는. 자, 이 사진은 제가 모로코 여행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제가 모로코를 이제 어느 해 여행을 하고 이 식당 직원들인데 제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찍어서, 어, 마침 또 출장 갈 일이 생겨서 육 개월 후에 같은 장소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인화해서, 인화해서 그 친구들에게 직접 주소도 번지도 없었는데 찾아가서 전해줬죠. 그랬더니 너무 고맙다고 저와 일행들에게 차를 대접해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차를 따르는 이 신체 라인이 너무 멋있게 나와서 제가 웨이스트 정도 라인으로, 허리 아랫부분 정도로 해서 요 세로 구도로 프레임을 잡아봤습니다. 아주 진지하면서 따뜻한 그런 표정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웨이스트 라인에서 좀 더 올라가시면 버스트가 되겠는데, 이때부터는 조금 친밀감을, 어, 피사체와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분들은 페루에서 그 해발 제가 오천 미터 올라갈 때 그 말을 태워서 그 여행자들을 태우고 돈을 이렇게 받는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 동네 주민들입니다. 제가 인사하고 사진을 찍겠다고 의사도 표시하고, 그리고 이제 몇 마디 이제 잘 안 되는 뭐 대화지만 얘기를 나누고 그 후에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그 표정을 잘 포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사진도 제가 버스트 샷으로 찍은 사진이고요. 그 토스카나, 이탈리아 토스카나를 이제 길을 걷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됐습니다. 저도 이때 토스카나 순례를 한번 했었는데 그 길에서 만난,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우산을 쓰고 묵묵히 걸어가는 한 여행자를 만나서 인사하고 또 짧은 대화를 했습니다. 왜 이 길을 걷고 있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서로 이제 공감대가 생기면서 카메라 앞에서 전혀 이렇게, 어, 부담을 느끼지 않는 그 순간에, 어, 양해를 얻고 셔터를 누른 사진입니다. 그래서 짧은 대화죠. 한 오 분 이내의 짧은 대화로 이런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제가 루마니아 여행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약간 버스트 샷 정도라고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좀, 좀 더 과감하게 들어간, 어, 렌 사진이고요. 그 집시 할아버지인데 시장에서 골동품을 팔고 있는 어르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사하고 양해를 얻고 사진을 찍었고요. 어, 골동품을 팔고 있지만, 어, 노, 저, 제 앞에서 노래도 불러주시고 춤도 추시고 막 이렇게 흥, 흥이, 흥을 가지신 어르신이었는데, 아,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굴곡진 삶이 보이는 표정, 눈빛이 저한테 아주 강한 인상으로 남았습니다. 인물 사진에서 주의할 점, 그리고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는, 어, 초점을 잡으실 때 눈에 초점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카메라 가까운 쪽에 눈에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멀리 잡으실 때는 얼굴에 초점을 잡으시고요. 어, 그래서 인물의 배치는, 어, 신체 전체가 들어갈 때는 신체 전체가 삼분할, 그리고 좀 클로즈업을 들어갈 때는 얼굴이 삼분할 지점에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광선을 보시고, 어, 광선의 방향을 보시고, 또 인물 중심의 얼굴의 그 표정을 살리실 때는 반사판이나, 어, 반사판이라는 도구를 이용하면 좋은데 우리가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어, 여행 가서 쓰는 은색으로 된 돗자리 아니면 에이포 용지 같은 것, 이런 것을 얼굴 밑이나 햇빛에 반대되는 방향에서 반사시켜 주시면 좋은 인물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사진 몇 장 보겠습니다. 어, 페루에서 찍은 꼬마 아이인데요. 전통 의상을 입고, 어, 이렇게 마을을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고 있는 친구였어요. 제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제 앞으로 불쑥 다가와서, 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셔터를 한 장 누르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사진을 찍으실 때도 가장 카메라와 가까운 눈, 자, 이쪽 눈이 되겠죠. 여기에 초점을, 어, 두시고 인물 클로즈업 들어갈 때는 눈에 정확하게 초점을 잡아주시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요. 인물 사진의 세 번째 포인트는 어, 특히 여행 사진은 어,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물과의 교감이죠. 소통. 그래서 교감이 된 사진이랑 교감이 되지 않은 사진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인사 한마디, 또 짧은 안부를 나누는 대화, 이것만으로도 여행지에서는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제가 이런 걸 경험을 너무나 많이 했고요. 그걸 통해서 친구가 되고 또 계속 연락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았고요. 또 우리 사진을 찍으시니까 사진을 찍어서 그거를 나중에 메일로 에스엔에스로 보내주면 그걸 통해서 계속 연락이 되고 또 여행을 다시 갔을 때 친구로 우정을 이어갈 수 있는 경우가 제 경험에서 너무나 많았습니다. 자, 사진 몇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제가 일본 시코쿠 여행을 할 때 찍은 사진인데요. 어, 나오시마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 섬에 아주 유명한 바리스타가 있는데 제가 소문을 듣고 찾아갔죠. 그래서 첫날 가서 이제 커피를 주문하고 마시면서 이제 카메라 들고 이제 한번 당신 그 미소가 좋으니까 한번 찍고 싶다 했는데 막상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자기 부담스럽다, 좀 찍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커피를 마시고 그냥 사진을 안 찍었죠. 그러면서 삼 일 머무르면서 삼 일 내내 이 장소를 계속 방문했어요. 이 카페를. 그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이 친구도 저를 좀 마음을 열고 편하게 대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삼 일째 되는 날 사진을 이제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미소를 확 지어줬어요. 그 순간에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갈만한 섬이라든가 또 추천할 만한 곳들을 저한테 상세하게 또 추천도 해줬습니다. 그래서 커피 몇 잔을 마시면서 또 친구도 얻게 되고 좋은 인물 사진도 얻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 조금 이제 시간을 기다려 주시고 좀 마음을 열 수 있는 여유를 가지시면 이런 좋은 인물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보시면 상당히 멀리서 제가 찍었죠. 아주 낡은 그 대문 앞에 꼬마아이가 하나 있는데, 어, 여기는 남미 페루인데요. 그 동양 사람이 잘 안 가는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꼬마가 저기서 저를 보는데 약간 이제 경계하는, 그게 이제 본능적으로 저도 느껴졌고 해서 처음에는 멀찍이서 이렇게 보고 있었고 제가 미소 짓고 이렇게 손인사하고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다가갔어요. 조금 조금씩. 그러면서 이제 제 사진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몇 장 보여드릴게요. 자, 이 사진 보시면 아이 표정이 보이시죠? 저를 이렇게 이 사람 뭔가 하고 쳐다보는 그 표정. 아직은 경계를 안 풀었어요. 저도 그래서 더 다가가지 않고 계속 그 앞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시도하고 미소를 짓고 그래 봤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찍은 사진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자기 얼굴을 보더니 긴장이 풀어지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사진이 자, 이 사진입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천천히 좀 상대방의 마음을 열 수 있는 그 시간을 두고 다가가서 얻은 사진이에요. 너무나 해맑은 미소죠. 그래서 한참을 이렇게 서로 대화가 잘 안 되지만 사진 찍고 보여주고 사진 찍고 보여주고 그래서 이 친구도 좋아하고 자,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이제 악수까지, 이제 제 손입니다. 여기 제 손. 이제 제가 악수하면서 인사를 하고 마지막 사진까지 찍었습니다. 그래서 인물과 교감이 되면 여행 사진의 차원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시간을 두시고 마음의 여유를 두시고 짧은 인사를 하고 대화를 나누시면 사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행을 하면서, 어, 이 사진으로 인해서 정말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었는데요. 제가 어느 해인가 이탈리아를 이제, 어, 전국을 일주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무더운 여름이었는데, 어, 카메라 들고 막 장비 메고 이렇게 촬영을 다니다 보니까 살도 많이 빠졌었고 지금보다 훨씬 많이 빠졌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의 어느 그 레스토랑 앞을 지나가다가 이제 기웃기웃했죠. 카메라 이렇게 메고. 근데 그 주인이 안쪽에서 저를 보더니 이렇게 들어오라고 했어요. 들어오라고 하더니 카메라하고 이렇게 제 행색을 보더니 어디서 왔냐. 그래서 거기는 이제 동양인이 거의 오지 않는 곳이었는데 제가 한국에서 왔다 그랬더니 꼭 물어보죠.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위냐 아니냐, 위, 위에서 왔니 아래에서 왔니? 그래서 아래에서 왔다고. 위에서 왔다 그러면 깜짝 놀랍니다. 네. 그래서 아래에서 왔다 그랬더니 막 반, 반가워하면서 저를 한 번 더 훑어보더니 직원을 불러서 저한테 이 사람에게 먹을 걸 좀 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와인과 이태리 와인도 유명하니까 와인과 음식들을 정말 융숭하게 대접받고 저는 이제 사진을 열심히 찍고, 그리고 이제 그 아저씨가 나중에 이태리 오면 다시 꼭 한번 들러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말을 절대 놓치지 않죠. 그 다음에 또 여행을 가서 그 아저씨네를 찾아가고 해서 이제 우정을 이어오게 됐습니다. 이탈리아 아시시 바로 옆에 있는 스펠로란 마을인데, 자, 거기서 저는 사실 소박한 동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아저씨가, 어, 그 에노테카, 우리로 치면 와인샵이죠. 와인샵을 칠 대째, 칠 대째면 한 세대가 삼십 년이니까 이백 년간 가업으로 이어오고 있는 집이었고, 이태리에서도 네 번째인가 오래된 에노테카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과 딸이 팔 대째 대를 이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런 이런 인연이 저의 친구가 되어주고 또 이태리 갈 때마다 환대를 해주는 그런 경험을 바로 이 사진을 통해서 또 교감을 통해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매해 찾아가고 저도 이제 열심히, 어, 또 사진도 찍고 했더니, 어, 나중에 자기 딸 결혼식에도 초청을 해줬어요. 그래서 백 명만 초대받는 그런 자리에 유일한 동양인으로 제가 초대받아서 결혼식도 참여하고 아주 정말 색다른 제 여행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웨딩 사진, 이태리 웨딩, 웨딩 사진까지 제가 스냅으로 좀 몇 장 찍어주고도 했습니다. 아, 저한테도 잊을 수 없는 추억이었고 지금까지도 이제 우정이 이어져 오고 있고요. 아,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는지 늘 서로 지금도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좀 안정이 되면 이태리 다시 가서 이 가족들과 회유를 할 예정입니다.
우리 여행은 다양한 풍경을 얻게 해주고 또 좋은 인물 사진도 얻게 해주고요. 또 그 외에 우정으로 이어지는 소중한 인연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여행사진이 좋은 점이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행을 하실 때 조금 더 현지와 교감하고 또 현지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현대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여행사진을 강의하고 있는 백상현이고요. 이론과 출사 그리고 다양한 여행 이야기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수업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기를 바라고요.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